Hi guys, I'm Ken. 안녕하세요, 곤쌤입니다. 액팅글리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실전 cut 구동사 시간입니다. cut, 자르다라는 의미죠. 자, 이 cut과 관련된 어, 원어민들이 정말 자주 쓰는 다섯 가지 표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don't cut in front of people. You don't cut in front of people.
You don't cut in front of people.
You don't cut in front of people.
이게 중요한 건 이제 cut in이라는 표현인데요. cut in, 자르되 안, 안으로 자르고 들어간다는 건데 이게 뭐냐면 끼어들다라는 의미예요. 음, 그래서 뭐 cut in front of 뭐 another car, 다른 차를 끼어든다. 도로에서는 다른 차를 끼어들 때도 cut in으로 쓸 수가 있는 것이고요. 또 뭔가 우리가 이제 어떤 미팅을 하거나 할 때 다른 사람이 말을 하고 있을 때 갑자기 끊고 끼어들어갈 때가 있어요. 그럴 때 May I cut in? Can I cut in? 이렇게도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 물리적으로 어떤 사람, 다른 사람 앞으로 끼어들 때도 cut in 쓰기도 하지만 어떤 대화를 할 때 누군가 말을 끊고 들어갈 때도 cut in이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죠. 그래서 you don't cut in front of people. 그러면 다른 사람들, 사람들 끼어들지 마세요 라는 거죠. 음, 사람들 앞으로 끼어들지 마세요.
When the water is cut off, when the water is cut off,
When the water is cut off입니다.
when the water is cut off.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cut off라는 표현입니다. 이 cut off, cut은 자르다, off는 단절이에요. 그래서 단절, 잘라서 단절시켜버린다. 뭐냐면 이게 뭔가 전기나 물의 공급을 중단시켜놓은, 뭔가 말 그대로 이제 공급을 어 이제 끊다라는 의미로 씁니다. 어허. 그래서 어, when the water is cut off, 그러면 물 공급이 완전 이제 끊겼을 때라는 거죠. 이건 이제 수동으로 쓰였죠. Be cut off, 이거는 끊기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냥 cut off는 뭔가를 끊어버리는 거라면 be cut off는 끊겨버리다. 그래서 어, 전기나 물 이런 것들이 단수되거나 단전됐을 때, 때 be cut off 쓸 수가 있죠. 그래서 when the water is cut off, 그러면 어, 물이 끊겼을 때, 그죠? 수도 공급이 끊겼을 때라는 거죠.
Some people are not cut out for learning. Some people are not cut out for learning.
Some people are not cut out for learning입니다.
Some people are not cut out for learning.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어, be cut out for라는 표현인데요. 자, cut 자르다, out 바깥으로, 바깥으로 잘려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 어떤 인간을 만드는 조물주가 각각의 사람들을 뭔가 용도에 맞게 잘 잘려가지고, 잘라가지고 세상에 내놓는 거죠. 그래서 누군가는 요리사를 하기 위해서 잘라서 내놓고, 근데 어떤 사람들은 요리사용으로 잘려져 나온 게 아닌 사람인데 자꾸 막 요리를 하려고 하거나 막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be cut out for 그러면 어떤 무언가가 일이나 어떤 것이 적합하다라는 건데, 그래서 be not cut out for 그러면 뭔가로 적합하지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some people are not cut out for, 잘려 나오지 않았다, 즉 적합하지가 않다라는 거죠. For learning, 그죠? 뭔가 배, 배우는데, 학습하는데 뭔가 좀 적합하지가 않다, 배우는데 좀 이렇게 어, 적성이 어, 별로 없다라는 거죠.
I really need to cut down on my drinking. I really need to cut down on my drinking.
I really need to cut down on my drinking 입니다.
I really need to cut down on my drinking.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어, cut down on이라는 표현이에요. 자, cut 자르는 거죠. down 잘라서 아래로, 잘라서 착착착 잘라서 아래로 내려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즉 뭔가를 줄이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I really need to cut down on my drinking. 음, 내가 술 먹는 거죠, drinking은. 그래서 음주를 어, 줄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뭐 cut down on smoking, cut down on drinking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겠죠. 뭔가 안 좋은 것들 다 잘라내는 거, cut down on 뭔가를 줄인다.
Can you cut me some slack? Can you cut me some slack?
Can you cut me some slack?
Can you cut me some slack?
네, 사실 이 요거는 사실 cut 구동사는 아닙니다. 그냥 cut과 관련해서 많이 쓰이는 어떤 이제 idiom 표현 중에 하나인데요. Can you cut me? 어, 나에게 뭔가 좀 잘라주겠냐라는 거예요. Some slack. 이 slack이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 slack이란 말은 뭔가 이렇게 느슨함이라는 의미거든요. 뭔가 느슨한 부분. 근데 혹은 느슨함 혹은 여유를 의미하기도 해요. 음, 그래서 어, 당신 나에게 좀 여유를 좀 잘라줄 수 있겠냐라는 건데 좀 나에게 여유를 주겠니? 즉, 저 좀 봐줄 수 있습니까? 라는 거죠. 아, 좀 봐주세요. 너무 빡빡하게 굴지 마시고 저에게 좀 여유를 주세요. 좀 느슨한 부분을 좀 주세요. 라는 거죠. 그래서 아, 저 좀 봐주실래요? 이럴 때마다 Can you cut me some slack? Please cut me some slack. 음, 저 좀 봐주세요. 라는 거죠. 그래서 cut과 관련해서 굉장히 잘 쓰이는 표현이니까요. 이것도 꼭 기억하시기 바랄게요.
You don't cut in front of people.
When the water is cut off.
Some people are not cut out for learning.
I really need to cut down on my drinking.
Can you cut me some slack?
네, 오늘은 cut과 관련된 다섯 가지 표현 알아봤습니다. 다 매일매일 원어민들 쓰는 표현들이니까요. 꼭 기억하시기 바랄게요. Alright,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Bye bye.